キラキラセレブになるために、私と一緒にときめいて。
자, 반갑습니다. 흑교수입니다. 다음 주에 나올, 다음 주인가? 아무튼 그 정확하게 모르겠고 조만간 나올 비블로스 얘기 좀 하고 가려고 합니다. 내가 다른 거는 뭐 영상 안 만들고 그래도 이거는 만들어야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이거는 만들어서 무조건 바이럴 해야 돼. 어, 바이럴 하고 사람들을 뽑게 만들어야 돼. 약간 그런 캐릭이라 이거는 무조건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 사실 뭐 성능도 성능이고 그런데 예전에 이제 제가 치오 설명할 때, 치오노 설명할 때 그런 얘기를 했다가 사람들이 이제 그거 가지고 물고 늘어지더라고. 치오 안 뽑을 거면 말딸 왜 하냐는 약간 그 얘기를 내가 했다가 <laughs> 그거 가지고 물고 늘어지던데, 어 솔직히 그거보다 더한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비블로스예요. 네. 얘 안 뽑을 거면 말딸 왜 함? <laughs> 진짜 얘 안 뽑을 거면 말딸 왜함 약간 그런 캐릭이라, 네, 이거는 내가 진짜 무조건 얘기하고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갑니다. 자, 비블로스 일단은 겁내 귀여워요. 뭐 이미 아실 분들 다 아시겠죠. 뭐 애니메이션으로도 봤고 한섭에서도 지금 다 볼 사람들은 다 봤을 테니까 비블로스 일단 겁나 귀엽습니다. 인게임도 겁나 귀엽고, 어, 그냥 캐릭 자체가 귀여워요. 그냥 캐릭 자체가 귀여운 그런 캐릭이라 가지고 비블로스를 이걸 농이라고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아무튼간에 근데 비블은 패도 아님. 어, 이거는 흑교수 피셜 비블 아무튼 패도캐 아님. 농일 수는 있는데 패도는 아니에요. 네, 아무튼간에 루비 같은 캐릭이에요. 기본적으로 스펙 같은 거 일단 인게임 성능은 일단 보고 가야겠죠? 네, 아무튼간에 그래요. <laughs> 인게임 스펙부터 좀 보고 갈게요. 뭐냐, 일단 뭐 잔디, 뭐 dirt는 G고요. 단거리 E, 마일 A, 중거리 A, 장거리 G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마일하고 중거리 캐릭터예요. 마일 중거리 캐릭이고 스킬도 일단 마일 중거리 특화형으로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스킬이 짜여 있긴 한데 핑딱 하나만 그러고 나머지 스킬들은 굳이 뭐 마일 중거리를 약간 가려 쓰는 그런 느낌의 스킬들은 아니다. 그래서 단거리가 E인데 지고의 다운힐러를 들고 있어요. 얘가 이제 금딱으로 들고 있는 게 이 지고의 다운힐러를 들고 있는데 이거 뭔 스킬인지 알죠? 그 약간 뭐 이제 초코두가 됐든 그런 몇몇 애들이 들고 있는 그런 스킬인데 내리막에서 속도 상승. 요게 이제 핑딱으로 진화를 하게 되면은 마일 중거리 스킬로 바뀐다. 마일 중거리 스킬로 바뀌면서 속가 복합기가 되는데 저거 하나만 조금 손해를 보면은 단거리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캐릭터다. 단거리 마일 중거리에서 약간 좀 국밥까진 아니긴 한데 마일 중거리에서는 확실히 국밥이에요. 마일 중거리에서 확실히 국밥이고 단거리에서는 쓰고 싶은 사람만 써도 뭐 나쁘지 않은 약간 요런 느낌의 캐릭입니다. 제가 이제 챔미 공략하면서 은근슬쩍 끼워가지고 약팔이를 좀 했었는데, 그거 아무튼 핑딱 안 올리는 거 감안해도 캐릭터 자체의 성능이 나쁘지 않은 그런 캐릭입니다. 특히나 마일 중거리에서는 이제 백 퍼센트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마일 중거리에서는 또 정말 괜찮은 성능을 갖고 있다. 아주 아주 엄청나게 센 그런 뭐 그런 캐릭까지는 아닌데 나쁘지 않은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질 같은 경우에는 선입으로 쓰는 캐릭이에요. 뭐 다른 걸로 개조하기에는 좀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웬만하면 선입으로 쓰는 그런 캐릭이고, 일단 고유기! 고유기가 뭐냐? 레이스 종반 최종 직선에 들어갔을 때 중단에 있으면 남은 거리 삼백 미터를 끊었을 때 속도가 조금 오른다. 레이스에서 냉정히 풀어나갔으면은, 레이스를 냉정히 풀어나갔으면 뭐 이제 스고쿠 계열 사천오백 상승한다는데, 순위 조건으로 보면 이제 삼, 사, 오, 육 챔미 기준입니다. 챔미 기준 삼, 사, 오, 육이고 마로스 기준으로는 사, 오, 육, 칠, 팔 요렇게인데, 그러니까 삼백 미터 남았을 때 저 순위에 있으면 터진다는 거예요, 최종 직선에서. 고유기 발동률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아, 오구리가 이제 이, 삼, 사, 오잖아. 오구리가 이, 삼, 사, 오고 이백 미터인데 얘는 이제 삼, 사, 오, 육, 삼백 미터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맘 편해. 근데 이제 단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흥분이 걸리면은 이천오백 속도기로 다운되고 흥분이 없었다면 사천오백 속도기가 되는 겁니다. 고동보다는 발동이 약간 빠른 그런 느낌이다. 그냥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고유기 말고 일단은 봐야 될 스킬들이 금딱 들고 있는 게 아까 말했던 지고의 다운힐러 요거 들고 있고, 자신감 이거 이제 자신 그냥 들고 있습니다. 자신이 들고 있고, 마일 중거리죠 이것도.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이거 대담무쌍 이거를 들고 있습니다. 요거 은근히 갖고 있는 캐릭이 별로 없거든? 은근히 갖고 있는 캐릭이 별로 없는 스킬이고, 이게 이제 핑딱으로 이제 진화를 하게 되면은 사 초짜리 속가복합이 돼요. 사 초짜리 영 점 삼오 속도에다가 가속력 영 점 일인데 이게 단순 쓰여있는 것보다 좀 더 화력이 있는 스킬이라 가지고, 이게 왜냐? 이게 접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스킬이라 가지고 꽤 화력이 높은 스킬입니다 이게. 그래서 마일 중거리 선입에서 꽤 강한 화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이에요. 그냥 단순히 귀엽기만 한 캐릭이 아니라 은근 국밥으로 쓸 수도 있는 그런 캐릭이다. 내리막이 이제 레이스장별로 조금은 다르겠지만은 내리막 이제 저격할 수 있는 약간 그런 마장에다가 이것까지 같이 터져준다 하면 속가복합기를 두 개를 같이 들고 있는 거고, 요거 이제 지고의 다운힐러 이것도 이제 진화를 하게 되면은 속가복합이거든요. 영 점 삼오에다가 가속도 영 점 이짜리. 그래서 마일, 중거리, 거기다가 내리막 조건까지 좀 잘 갖춰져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고화력의 그런 캐릭입니다. 그냥 뭐 굳이 내리막 접속으로 안 들어가는 그런 마장이더라도 영 점 삼오짜리 그냥 스킬로 써버리면 되니까 뭐 그것까지는 애교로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평가를 내리자면은 저는 이거 비블로스 뽑아가지고 진짜 잘 썼습니다. <laughs> 진짜 잘 썼고 진짜 육성 많이 했고, 마일 중거리 일단 좀 꽤 많이 썼었고 단거리도 썼었고, 한동안 이 비블로스 실장하고 나서 챔미 마로스에 한 몇 달 동안 그냥 꾸준히 썼던 것 같아요. 나 같은 경우에는. 그 아실 거예요. 방송 계속 봤던 분들은 그때 비블로스 강점기였어. 약간 한 네 달, 네 달 정도였나? <laughs> 네 달이었나 한 그 정도를 마로스랑 챔미랑 주구장창 비블로스 계속 찍어가지고 <laughs> 계속 키워가지고 내보내가지고 한동안 방송이 약간 비블로스 강점기였어. <laughs> 진짜 뭐 그냥 개인적으로는 뭐 비블로스 귀엽고 해가지고 그냥 아 뭐 성능은 모르겠고 일단 써요. 약간 써 했는데 근데 심지어 성능까지 꽤 괜찮았다. 약간 그런 캐릭이었다. 이렇게 쭉 이렇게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요 일단 포인트가 아내가 어 약간 그 수영복 재질의 <laughs> 그런 저걸 입고 있다. 여기가 일단은 포인트고, 또 중요한 거 공홈이에요. 원안 이렇게 생겼는데 원안 이렇게 생겼고 뭐 제복 이렇게 생겼고 승부복 이렇게 생겼고 뭐 이렇게 생겼는데, 아 진짜 근데 그냥 생긴 걸로 봤을 때 이거 안 뽑으면 솔직히 말딸 왜 하냐 <laughs> 진짜. 처음에 나왔을 때도 진짜 인기 많았고 평가 정말 좋았어. 캐릭터 평가 정말 좋았고, 에, 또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한 점. 이거 진짜 굉장히 중요한 점. 쓰리 사이즈 팔 하나, 오 하나, 팔 육인데 이게 그냥 사이즈로 봤을 때는 엥? 약간 그냥 뭐 그렇게 큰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거 이거 중요. 최중요. 계산했을 때, 힙 수치 계산했을 때 이거 진짜 중요. 저희가 이제 음 부르봉 하면 빵댕이라는 생각이 나잖아요. <laughs> 부르봉의 엉덩이, 어 봉덩이 못 참거든. 봉덩이를 압살하는 그런 이거 버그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압도적 일 등. 그리고 이게 약간 아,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개인적인 얘기예요. 이 씹덕겜을 하시면서 이 씹덕겜들을 하시면서 잘들 고려하셔야 될 것들이 있는데, 뭐냐면은 씹덕게임 하면서 그냥 단순히 이 버스트 사이즈가 크면 좋은 줄 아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것만 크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야. 약간 이런 것까지 같이 고려해야 돼. 단순히 그냥 어 사이즈 크면은 그냥 요 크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도토가 일황 맞거든? 음 도토 일황, 말딸로 따졌을 때 도토 일황인데 아케보노도 커. 큰데 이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 뭔가 아케보노는 통나무 같은 느낌이 있단 말이야. 저 옛날 오저, 오래된 이제 고전 씹덕들 약간 생각을 하시면은 저 옛날에 이제 이런 거에 대표 주자가 있어. 어디냐? 칸코레에서 저 이제 타카오급들, 약간 타카오급들 별명이 뭐였냐? 드럼통이었거든. <laughs> 아 이거 너무 옛날로 가나. 이 약간 굉장히 소신 발언, 소신 발언. 그냥 사이즈만 크다고 되는 게 아니다. 예, 정말 중요한 거예요. 단순히 그냥 쓰리 사이즈 이거 이건 참고용이고 여기에 따른 실질적인 이 측정치가 중요한 거야. 실질 사이즈가 중요한 거예요. 자 이제 커브로 따졌을 때 당연히 도토 커요. 도토 존내 커. 근데 비블로스 팔 하나면 어? 팔 하나면 작은 거 아니야? 했는데 놀랍게도 여기 있습니다. <laughs> 놀랍게도 비블로스 어디랑 비비냐? 후진하고 탑로드 이쪽이랑 비빈다. 라모누랑 이쪽 라인업에 당당히 위치한 그런 캐릭이다. 음, 바스트가. 힙은 아까 얘기한 대로 힙은 씨발 그냥 압도적 일 등이야. 압도적 일 등. 아, 자, 아무튼 이런 부연 설명을 드렸는데 <laughs> 자, 부연 설명을 드리고 이걸 다시 보면 이제 약간 다른 생각이 들지 않을까?
과연 이 캐릭은 농이 맞는가? 음, 설정상으로는 농계열 캐릭인 것 같은데 심기체 농농론에 따라서 이게 과연 농이라고 해야 되는지 어떤 캐릭인지. 아무튼 비블로스는 그래서 패도가 아닙니다. 네, 중요한 포인트. 아무튼 마지막에 이제 총정리를 하자면은 성능도 좋고 이쁘다. 먹기 좋은 떡이 맛도 좋고 성능도 좋아. 이걸 안 뽑아? <laughs> 아니 진짜 이걸 안 뽑는다고 하면은 말딸 왜 하지? 약간 이 생각이라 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는, 예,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나는 딴 건 몰라도 비블로스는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강추하는 캐릭이라 굳이 구태여 설명하고 갑니다. 네, 그러니까 단거리, 마일, 중거리 국밥으로 쓸 수 있어. 캐릭터도 이뻐. 육성하는 맛이 있어 진짜. 내가 괜히 한 네 달 정도, 다섯 달 정도를 비블로스만 주구장창 키운 게 아니야 진짜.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비블로스 비틱 하시길 바랍니다.
Yeah.